안녕하세요. 튼튼한 무릎 건강한 운동 달려라하니 TV의 하정구입니다. 오늘 전방십자인대 모양 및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십자인대라는 것은요, 영어로 하면 ACL, Anterior Cruciate Ligament라고 합니다. 십자 모양의 인대 중에 앞쪽에 있다. 십자인대 앞쪽에 있는 건데요. 여기 십자처럼 보이시나요? 무릎 가운데에는 십자 모양의 두 개의 인대가 있습니다. 그 십자인대인데 그 중에 앞쪽에 있는 게 전방 십자인대이고 뒤쪽에 있는 거는 후방 십자인대입니다. 그래서 전방 십자인대가 무릎의 앞쪽에 있는 게 아니라 무릎에는 한 가운데에 있습니다. 한 가운데 있는 두 개의 인대 중에 약간 앞쪽에 있는 게 전방 십자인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뒤에서 보이는 거는 후방 십자인대가 되겠고, 이거 바로 앞쪽으로 전방 십자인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모형을 보시면 이제 사체 모형인데요. 무릎이 있고 아래쪽 뼈가 이렇게 있고요. 가운데 보면 이 십자인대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전방 십자인대가 되겠고요. 뼈랑 이 아랫뼈랑 사이에 있습니다. 십자처럼 보이지는 않죠. 전방 십자인대, 후방 십자인대 이렇게 있고, 내측의 인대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외측 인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뼈랑 뼈 사이에는 연골이 이렇게 있고요. 전방 십자인대는 경골이 앞으로 빠지는 걸 막아주는 기능을 하는데요. 우리 무릎뼈를 보면 위쪽에 있는 건 대퇴골, 아래쪽에 있는 경골이라고 하죠. 경골과 대퇴골을 연결시켜주는 인대인데, 반대로 말하면 이 십자인대가 다친다 라고 하면 경골이 앞쪽으로 자꾸 빠지게 되겠죠. 앞쪽으로 자꾸 빠지면 무릎이 휘청거리고 사이에 있는 연골이 자꾸 찢겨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이 휘청거리니까 힘을 받을 수가 없고, 계단 내려갈 때, 방향을 전환할 때 자꾸 헐렁한 느낌이 들게 되죠. 십자인대 또 다른 기능 중에 하나는 무릎이 돌아가는 걸 막아주는 기능을 합니다. 착지 동작, 갑자기 멈추는 동작에서 발이 고정된 상태에서 몸이 뒤틀리거나 이런 힘을 받게 되면 이 경골이 안쪽으로 돌아가게 되고 대퇴골은 바깥쪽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이런 힘을 잡아주는 게 전방 십자인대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힘이 과도해서 너무 지나치게 많이 틀어진다 그러면 이 인대가 끊어지게 되는 거죠. 네, 지금까지 전방 십자인대의 모양 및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